대망의 첫 번째 꿀템은 바로 이겁니다.
이 모자 이마 라인에 선크림이나 쿠션 묻는 거 너무 싫다.
그러다 발견한 꿀템, 바로 모자 오염 방지 패드다. 가지고 있는 모자 색상에 따라 블랙과 화이트 중 선택하면 된다. 살짝 라운드로 굴곡진 형태, 5개의 절개선이 있어 모자의 둥근 굴곡에 맞춰 들뜸없이 붙일 수 있다. 이렇게 모자 중앙에 먼저 부착한 뒤 나머지도 라인에 맞춰서 싹 둘러주면 된다. 길이도 28cm 정도라 꽤 넉넉한 편. 또 겉으로 봤을 때 튀어나온 부분이 없어 전혀 티가 안 나고 원단도 부들부들해서 이물감이나 불편함이 느껴지진 않았다. 이렇게 챙이 좁은 모자, 클로슈나 버킷햇처럼 둥글게 굴곡이 큰 모자도 무리 없이 붙여진다. 외출하고 와서 패드에 화장품이 묻은 걸 보면 잘 샀구나 생각이 든다. 다만 오래 붙여두면 끈적임이 남기 때문에 집 오자마자 바로 떼주는 게 좋다. 이어서 자취하는 귀찮아들을 위한 신박템. 도마 위생장갑 칼 다 필요 없이 김치를 이렇게나 간편하게 썰 수 있거든요. 밀폐용기 뚜껑에 칼을 보관할 수 있게 돼 있는데 안전캡을 제거한 뒤 김치를 넣고 홈에 맞춰 숭덩숭덩 자르면 된다. 도마 위에 칼로 김치를 썰고 따로 밀폐용기에 보관하는 과정이 없어 세상세상 편하다. 두 칸 간격은 딱 한 입 크기, 세 칸 간격은 좀 더 크게 커팅돼 취향껏 썰면 된다. 귀찮아들에게 그야말로 혁명인 제품. 안전캡을 씌운 칼을 뚜껑 위에 끼우고 그대로 냉장고에 넣으면 끝. 이어서 나처럼 의지 박약인 분들의 효율을 올려줄 쿠팡템.
나는 진짜 왜 이럴까? 게으름이 타고났다 정말.
이렇게 자책할 시간도 이제 아깝다. 이거라도 써보자. 먼저 타이머. 딱 몇 분 집중해서 할지 시간을 설정하면 빨간색 디스크가 점점 줄어든다. 목표 시간을 딱 정해놓고 하니 집중력이 확실히 좋아지지 뭐야. 중간중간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할 수 있어 아주 직관적이다. 0분에 다다랐을 때 알람이 울리는데 소리가 요란하지 않고 딱 좋다. 이걸로도 안 된다. 나는 이놈의 핸드폰이 문제다. 이런 분들껜 이 금욕상자가 딱이다. 크기가 꽤 커서 웬만한 스마트폰은 다 들어간다. 이렇게 왼쪽 버튼을 눌러 타이머를 설정해주면 된다. 제일 큰 방해 요소인 폰을 강제로 쓸 수 없게 되니 집중을 할 수밖에 없다. 긴급 잠금 해제는 기기당 딱 2번으로 제한. 이렇게 중간중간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할 수도 있다.
근데 아무리 그래도 걸려온 전화는 받아야 되는데요.
이건 클로버 사이로 딱 전화만 받을 수 있게 돼 있어 좋다. 또 기기에 넣은 채로 충전도 가능하다. 폰 때문에 집중이 어려운 분들 이거 한번 써보세요. 이어서 자이스 렌즈 와이프. 안경 닦기로는 잘 안 닦이는 얼룩. 이걸로 싹 닦아주면 시야가 정말 선명해진다. 가방이나 지갑에 한두 개 넣어 다니기 딱 좋다. 개봉하자마자 알코올 냄새가 확 풍기는데 워낙 순식간에 건조되기 때문에 빨리 닦아야 한다. 물자국이나 유분기, 천 안경 닦기로 닦아도 깨끗해지지 않는 뿌연 얼룩들이 정말 깔끔하게 닦인다. 시야가 정말 깨끗해진 느낌. 각종 모니터 액정, 카메라 렌즈, 안경 등을 스크래치 걱정 없이 닦을 수 있는 만능 제품이다. 다음은 나중에 먹어도 탄산이 그대로 살아있는 클룹 제로 음료. 오픈이라고 적힌 캡을 위로 들어올린 뒤 그대로 밀어서 마시면 된다. 칼로리 색소가 없는 제로 음료에 탄산도 센 편이라 집에 24개 들이로 사놓고 마시고 있다. 보통 남은 음료는 버리거나 아까워서 배불러도 마셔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건 캡을 닫아서 보관하면 다시 먹을 때도 탄산이 꽤 살아있어 너무 좋았다. 그럼 나만 알기 아까운 삶의 질 상승템 리뷰 끝. 잊지 말고 구독.